자, 지금 합성은 궁금한 게 생기기도 했으니 잠깐 시간을 좀 둘 겸, 겸사겸사 저 산을 향해서 뛰어볼게요. 진짜 궁금하긴 하거든요. 자, 뛰어가서 세상의 끝에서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뛰어서 나가보셨습니까, 여러분? 와, 이렇게 뛰어나가네. 와, 이어져 있어. 진짜 이어져 있어. 요, 요, Seamless open world. 이야, 그래. Seamless open world. 이게 매력이죠. 이게 MMORPG 아닙니까? 이래야지, 맵이. 야, 잠깐만. 아, 근데 길이 없어. <laughs> 길이 없어. 자, 잠깐만. 직선으로 뛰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럴 수가 없네? 산을 보면서 뛰어야 되나? 저쪽에, 요 너머에 있죠. 아니, 아, 수영을 못 하잖아. 이, 이, 히트2에는 수영이 없죠. 수영이 없어서. 저기 저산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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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기 저산. 그죠? 저산이죠? <laughs> 저긴데, 저기거든요? 저 산이야. 야, 근데, 와, 저 산 멀긴 멀다. 김밥 챙겨가세요. 그러게요. 이거, 아, 이거, 세상의 끝에 가서 합성하려고 했더니 진짜 세상의 끝까지 가겠네. 오래 걸리겠는데? 오래 걸리겠는데? 저길로 텔레포트해서 가면 있겠죠? 그지? 아, 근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리겠다? 근데 많이 가까워졌어. 설원으로 가득한 줄 알았더니 설원이 아니네. 눈 덮인 산으로 보였죠. 위에 봉우리만 보여서 그랬나 봐요. 아래쪽은 그렇지 않아. 저 높아서 저 위쪽은 눈에 덮여 있고 아래쪽은 그렇지가 않은가 봐요. 와, 뭐야 이거? 안개가 안개가 자욱해져서 산이 안 보인다. 자, 잿빛 묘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안개가 거쳐야 우리는 저 산의 위치를 다시 볼 수 있는데, 옛날에 그, 이렇게 해서 가야 되나? 산이 저쪽이었으니까. 옛날 그 나침반이 없던 시절에 그 바다를 항해할 때 방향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실제로 주변의 지형지물을 가지고 그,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산이지. 아, 이때 중간에 끊기고 나니까 이 산인지 저 산인지, 아, 갔는데 이 산이 아닌가벼 나폴레옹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 근해를 그 항해하는 정도밖에 못 하다가 이제 바이킹의 그 라그나로 그, 아니다. 라그나 로스브로크라는 그 위인이 있습니다. 전설적인 바이킹인데요. 그 사람이 석영을 이용해서 햇빛, 그 태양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내요. 그리고 해시계라는 걸 가져와 가지고 일종의 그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수단을 마련해서 그때부터 정서향 항해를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제 바이킹이 이제 그 북부와 동쪽으로만 갈 수 있었던 항해에서 서쪽에 있는 부유한 땅으로 침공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닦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서쪽으로 가다가 문제가 발생할 때가 있는 게 안개가 꼈을 때. 해가 어디 있는지가 안 보이니까 방향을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좌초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발생하죠. 야, 야, 근데 여기 또 이렇게 안개가 끼면은 주변을 볼 수가 없어서 기준되는 곳을 알 수가 없어. 뭐야?
이거 안 되겠다. 저 산이 생각보다 되게 머네요. 여기 이 산이 아니에요. 이 정도 산이 아니야. 더 멀죠? 이거보다 좀 더 멀어. 지금 여기가 요 정도고, 요 정도고. 근데 저 산은 맞아? 저 산은 맞는 거야? 자, 저곳에 대한 신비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여기 이 맵에 있는 산이 아닙니다. 이 맵에 있는 산이 아니고 돌아가. 아까 그러니까 저 산이 그 산이 아니야. 저건 더 뒤에 있는 산이에요. 모양도 다르고 높이가 달라. 그죠? 자, 세상의 끝에 가서 하려고 했는데 아쉽지만 세상의 끝은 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사실 끝이 없죠. 다시 안 달립니다. 지금 달릴 거 아니고 나중에 제가 따로 달려볼게요. 저 궁금하긴 해서 그란디르 쪽으로 가야 할 때, 예, 그란디르 쪽에서 한 번 더 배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란디르는 지금 가면 죽으니까. 자, 여기서 합시다. 세상의 끝까지 왔다고 치고 여기서 하자. 여기도 좋아. 배경 좋죠? 봅시다. 더 가자. 요거는 그냥 고급 나오는 거니까 가볍게 두 마리, 세, 두 마리, 세 마리, 그 다음은 네 마리가 아니네. 세 마리, 어? 어? 하나. 자, 됐어. 우리 얼마 전까지 월드컵 봤죠? 월드컵 축구 몇 명이세요? 11명. 11명. 자, 몇 장이에요? 11장. 왠지 느낌이 좋아요. 희귀, 자, 희귀, 모두 보기, 샷!
좋아, 좋아. 훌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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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장판 뽑았고, 대장이야. 이야. 자, 다시 갑니다. 추추추, 감사합니다. 자, 이대로 이어서 갑니다. 10개. 다시. 자, 이러면 몇 개? 몇 개? 11개에서 3개니까 10개에서 3개. 오, 2개. 야! 장판, 예, 장판 2개째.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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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제 2개, 2개. 자, 2개에서, 2개에서, 아, 한 개 더. 아, 훌륭해요. 야, 뽑기 좀 안 나오면 어때? 뽑기 좀 안 나오면 어때? <laughs> 합성하면 되지. 합성하면 되지. 야, 합성하면 되지. 야, 대박이다. 야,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다음은, 다음은, 자, 두 장이에요. 여기서 영웅이, 영웅이 그러면은 몇 개? 샷, 영웅 몇 개? <laughs> 영웅 몇 개입니까? 영웅. 자, 약속된 번개. 자, 약속된 번개. 자, 자, 자. 자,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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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흔들, 쩌. 오, 좋아. <laughs> 좋았어. 야, 아피스 나왔어. 야, 드디어 맨날 피스만 보다가 드디어 아피스가 나왔어. 자, 이제 영웅 나오면 돼. 자, 이제 영웅 나오면 됩니다. 이거 영웅이죠. 이거 영웅이죠. 영웅, 영웅, 점. 아이, 아이, 아깝다. 야, 오늘 장판 많이 했다. 야, 대박이다. 이 정도면 대박이지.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저는 장판을 노리는 거거든요.